안녕하세요, 에덴입니다. 앞에 보이는 아이는 트레일링, 트레일링 초콜릿 콜레우스거든요. 이게 외목대로 쭉 크는 게 아니고 늘어지는 아이, 이렇게 늘, 늘어지거든요. 이 수형도 제가 다 잘라서 묶어 놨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 모양인데, 콜레우스는 겨울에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. 손깍지벌레 때문에. 제가 이거 묶어 놓았던 철사끈인데, 이 철사끈 아시죠? 이걸 살짝 묶어 놨는데 여기 부분에 보이죠? 안 보이지? 손깍지벌레가 있거든요. 여기 하얗게 보이시는 게 손깍지벌레라고 잊어보면 보이시죠? 깜짝 놀랐어요. 여기는 붙어서 뭐, 못 살겠지 싶었는데 여기도 살아요. 그만큼 번식력이 좋은 아이. 이 아이는 무서운 아이랍니다. 아, 콜레우스 이제는 많이 안 드리려고요. 지금 거의 삭발 수준으로 손질을 완전 손질할 거예요. 다른 아이 본다고 이 아이를 또 물도 굶기고 죽은 아이도 많고 해서 빨리 정리를 할까 했었는데, 손, 여기, 여기 전체가 손깍지벌레, 손깍지벌레로 꽉 찼어요. 여기 부분, 여기 생장점 자를 거예요. 네. 잘라서 크게 안 만들거든요. 작게 작게 다, 다, 다 자를 거예요. 작게 작게. 완전 삭발을 시킬 겁니다. 샤워가 지금 샤워를 해야 되는데 이래가지고 샤워가 안 돼. 초코, 이거 초콜릿 트레일링 이하는 뭐라고 해야 되지? 매목대로 키우기 힘들거든요. 이게 일 년 키운 목대예요. 다른 콜레우스는 일 년 키우면 이거 한 사 배, 세네 배 정도 되거든요. 이 아이는 그렇게 크는 아이가 아니고 그냥 덩굴식 식물이 쭉 행잉으로, 지금 모양이 약간 행잉으로 돼 있죠. 행잉으로 한, 한쪽으로 돼 있죠. 제가 다 잘라줬어요. 오늘은 완전 깡, 깡뚱맞게 오늘은 완전 삭발을 할 겁니다. 완전 삭발.
완전 삭발을 해서 아, 손깍지벌레가 이렇게 많아요. 보이시죠? 까맣게. 이렇게 군데군데 많았어요. 콜레우스는 여러분 손이 많이 갑니다. 겨울에는 콜레우스가 손깍지 완전 천국이에요. 천국. 그러니까 콜레우스를 키우실 때는 통풍 잘 되는 곳에서, 그런 곳에서 키워주세요. 저는 식물이 너무 많아서 그럴 여유가 안 됐었거든요. 군데군데 잘라준다고 잘라줬는데도 이게, 이게 난리가 났었네. 대단하다. 엄청 깡뚱깡뚱하죠. 다 잘라버릴 거야. 새로 시작한 아이처럼. 아, 손, 손깍지 별로 지겨워요 진짜. 음, 씨를 말려야 돼. 이제 모양이 어떻나요? 이거 됐어요. 깡뚱깡뚱. 가차 없어요 오늘은. 이 아이를 제가 손볼 여력이 안됩니다. 깡뚱맞게 잘라버릴까.
진짜 깡통 맞죠? 삭발 수준이. 삭, 삭발 수준으로 완전히 잘라버렸습니다. 낙엽들도 좀 정리를 해주고요. 근데 큰 화분으로 옮길 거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콜레우스가, 아, 콜레우스에 이렇게 많은 손깍지를 달고 갈 수는 없어요. 청소를 하고 이거 없앤 다음에 갈 거예요. 깡통 이 아이가 어떻게 또 클지 궁금하시죠? 앞으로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에덴이었습니다.